이제 오늘은 뭘 할 거냐? 이번 시즌 마지막 길드전, 이번 시즌의 마지막 길드전을 달릴 예정입니다. 이번 길드전에서 이제 뭐야, 왜 사 등이야 다? 왜? 왜 사 등이지? 이럴 리가 없어. 아니, 아무튼 오늘은 길드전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나마 쉬운 데부터 달리자. 여기는 그나마 할만해. 여기서 막변 해주고 암흑의 연사키를 사용해서 발악점프를 뛰어야겠죠. 점프키 막 연타하는 것처럼 해서 차차차차차차차 발악점프. 그렇지. 이 다음에 적당히 발판에서 발악 점프. 아 뭐야, 아 이 단 점프 안 쪄졌다. 괜찮지 않을까? 안 괜찮아? 아 그래도 일단 해봐. 그래도 일단 해. 별로 차이가 안 날 수 있어. <laughs> 예상이긴 한데 아직 몰라. 발판 못 올라가니 혹시? 발판 원래 여기 발판 올라가서 활강을 해야지 마지막 능력이 발동을 하거든요. 샌드위치 발악이 필수죠. 다시 체력밥 관리하는 꿀팁 같은 거요. 박자를 잘 보세요. 체력이 띡, 띡, 띡 이런 식으로 다니까 그 리듬을 타면서 고개를 끄덕이면서 리듬을 타면서 막변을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빠질 뻔. 저 이제 여기서 발악 점프. 아, 왜, 왜 계속 안 되지? 에반데? 오, 근데 여기서 잘 쪘어요. 이 정도면 잘 뛴 거야. 아니 이 단 점프를 왜 오늘따라 못 뛰지? 샌드위치 때 이 단 점프를 왜 못 뛰지? 이상하다. 너무 많이 썼나? 아니야, 이 정도면 적당한 거 같은데? 적당한 거 같아. 적당한 거 같아. 적당한 거 같아. 그치. 여기서 이제 죽기 직전에 활강. 제발 막변. 제발 제발. 그렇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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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중간에 샌드위치 젤리 못 먹은 건 좀 아쉽긴 해도 사소하죠? 그 정도면 사소하지. 자자, 삼 점 일구 일 등. 깔끔하게 일 등. 좋아요 좋아요. 여기 맵도 달려보죠. 그래도 초반에 연습, 연습을 엄청 빡세게 했던 맵들이 나와가지고 다행이다. 연습 되게 빡세게 했던 맵. 오늘은, 오늘이 수능 날이야. 지금까지 열심히 공부했다. 오늘이 마지막 날이야. 오늘이 마지막. 열심히 연습했다는 걸 이제 보여줄 시간이지. 오늘이 마지막이라고. 시즌 마지막 길드전인데 완벽해야지. 아, 보탐에서 점수 또 많이 까였었어. 이번에야말로 그 까인 점수 여기 먹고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다시 뭐 내려갔 올라갔 내, 내려가면 뭐 와, 와 보탐 점수 일억 천만 점 넘겼어. 점프 연타 차차차차. 오케이, 됐어. 완벽해. 와, 진짜 미쳐버렸다. 이거 발악점프 개어려운 거 어떻게 이렇게 성공을 계속하냐고. 아, 길드전 마지막 날 이렇게 또 좀 아쉽긴 하네요. 마지막 날에 이런 실력을 어, 발휘를 하다니. 어? 이제 실수하지 마. 이번 판 아, 네, 끝낼 거야. 안돼, 거대화가 없어요. 얍. 그 다음에 요것만 먹고 요것만 먹고. 와, 중간에 거대화를 놓치니까 이 컨트롤도 쉽네. 아, 중간에 거대화. 어, 잠깐만, 이거 고낙 어디였죠? 두 번째 카트에서 차작 먹고서 고낙. 그렇지, 완벽하다. 이거 어차피 편집으로 들어갈 거라서 일시정지 한 거 안 나올 거야. 걱정하지 마세요.
잠깐만, 내 점수, 내 점수. 어, 여, 두, 두 번째 카트, 두 번째 카트.
아, 이렇게 마지막 능력까지 완벽하게 깔끔하게 클리어하게 최고 점수만 뽑아낼 걸 기대하면 되죠? 좋아 좋아. 보탐까지 슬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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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위쪽으로. 아, 저 별젤리 하나? 괜찮아. 별젤리 하나 줘. 와! 아! 아니, 저, 저거 악령 놓치면 체력가 있는데? 큰일 났다. 아니 근데 저거 원래 끌어먹어야 되잖아. 바락 점프! 바락 점프 되게 잘했어. 이거 설마 막변 안 되면 선 넘는다 진짜. 바락 점프! 아니 근데 제가 그 길드전 달리면서 우유보다 생일 케이크 때 더 많이 망했거든요. 근데 오늘따라 우유에서 많이 망한. 생일 케이크를 워낙 완벽하게 달려가지고 우유가 좀 어색하대요. 뭐지? 선달에서 어, 이놈이 이런 점수를 뽑아낼 리가 없는데 하면서 계속 의심을 하고 달리니까 점수가 이렇게 낮게 나오는 거지. 원인을 알아냈어요. 제가 생일 케이크 때 너무 완벽한 나머지 우유가 달리면서 자꾸 의심을 해. 계속 우유에서 망하는 원인을 알아냈습니다. 바락 점프! 바락 점프 뛰면서 왕별 젤리도 중간에 원래 두 개 놓치는데 아, 평균 회귀 해버렸고. 바락! 길드전에 운빨을 왜 넣어놔? 길드전에 운빨이 왜 있어요? 어, 그럴 거면 다음 시즌에 그냥 악마 선달 넣어버리지 그래요. 아주 다음 시즌에 그냥 악마 선달 넣어가지고 악마랑 어, 불꽃박지랑 해가지고 하하호호 누가 누가 더 실력이 존나 대결이나 하, 하지 왜? 어, 이참에 그때 그체 모라운드에서 넣었던 그 요정 하나 더 넣어요 그냥 길드전에. 와, 요정으로만 열두 개 꽉꽉 채워넣지 그냥 아주 그냥. 아, 빠지게 해주세요. 아, 빠지게. 오케이, 빠졌어 빠졌어. 이거 바락 점프 뛰지 마 그럼. 오, 깔끔해. 이게 거리가 더 좋을 수도 있어요. 희망을 버리지 않아. 막변 깔끔하게 하는 거야. 가는 거야. 바락 점프. 그렇지. 막변 왜 이렇게 쉬워졌지? 전판엔 더럽게 안 되더만. 갑자기 난이도가 쉬워졌다? 뭐지? 설마 그 악령 운빨이 악령 위치 운빨이 아니라 악령 나오는 개수 운빨이요? 아, 뒤에 사과풍선 못 먹은 거 좀 아쉽긴 해요. 삼, 사, 삼 점 팔일. 좋아요. 클리어 했으니까 우리 칠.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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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집사유령 그 생명물약 생성하는 위치 자꾸 바뀌어가지고. 아, 그냥 킹받는 아레나만 모아놨어. 오케이. 이어달리기 마라 바로 가죠. 바락 점프. 됐어 됐어. 나쁘지 않아. 잘 썼어. 그 다음에 사단 바락. 게이지 잘 보고. 아! 아! 야! 왜 이게 안 먹어지냐고. 와, 이게 이게 안 먹어진다고? 말도 안 돼. 와, 저 물약만 먹었으면 그냥 그냥 일 등인데. 물약만 먹으면 묻힌 점수 가능하다. 바락 점프. 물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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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약만 먹으면 된다. 물약만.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바락 점프! 별까지 먹고. 그렇지. 이렇게 끝내. 삼 점 삼구. 삼 점 사 아쉽긴 해. 물약 먹었으면 됐지. 나이스. 일 등! 마지막 갑시다. 마지막. 마지막 피스타치오. 대충 달리면 돼. 여기. 여기만 일 등 하면 전체 맵 일 등이죠. 오늘 마지막 길드전. 좋아. 이거 힘숨찐 맵이에요. 이거. 이거 생각보다 그 타이밍 까다로운 거 섞여 있으니까 주의해서 달려. 이번 길드전 열심히 달린 보람이 있구만. 저걸 먹네? 이걸 먹네? 아 뭐야 깜짝아. 아니 왜 저기서, 아니 저게 튀어나와. 아, 아, 잘 달리고 있었는데. 타이밍 좋았다. 따단딴 딴. 님? 잠, 잠시만요. 아니 이건 좀, 이건 좀 선을 많이 넘지 않았나? <laughs> 아니 저기서 나오면 뭐 어떻게 먹으라고. 아니 어이가 없네. 최대한 피하면 일반 젤리 없는 구간이 나오거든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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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간을 지나서 생명물약을 준비. 어? 버그인 것 같아. 어 이거 버그다. 이게 버그가 분명히 버그가 아닐 수가 없어. 바락 점프 깔끔하고 이어달리기 파일럿. 제발 막판 가자! 먹고 이제 길드전 해방이다. 아 맞아, 연료 젤리 놓쳐줘야 되지. 연료 젤리 놓쳐. 이건 먹어야 되고 어쩔 수 없이. 이건 놓칠 수 있다. 이것도 놓칠 수 있다. 그렇지. 이것도 놓쳐. 근데 막 놓치다가 뭐 이상한 거 놓치지 말고. 어 그렇지. 이건 먹어. 물약은 먹어야지. 와 아깝다. 이거 피하고 바락 점프로 먹어. 그리고 여기서 펫이 생성을 해주고 질주를 하면 끝인가? 바락 점프. 아 이거 곰젤리 파티 못 먹는 거 너무 아, 너무 아깝다. 샷, 샷. 이것도 일 등이니? 일 등이니? 일 등이니? 일 등이니? 아 이제 이번 시즌 시, 좀 쉬어야겠어. 길드전 너무 열심히 달렸어. 한 시즌 열심히 달렸으면 한 시즌 쉬고 막 그렇게 교대로 해야지. 아직 사 등이긴 하지만 좀 암울한 현실이긴 하지만 달려주시지 않을까? 일 일 다섯 시간 내. 아무튼 길드전 끝!